안녕하십니까? 네, 제가 오늘 이 나무를 찾아왔습니다. 결이 아주 좋습니다. 이 나무가 박쥐나무과의 박쥐나무인데요. 잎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네, 이 잎 모양이 박쥐를 닮아서 박쥐나무라고 합니다. 좀 닮았나요? 네, 지금 박쥐나무 봄철의 잎의 모습을 사진으로 보셨는데요. 봄철에 부드러운 잎을 나물로 먹습니다. 알싸한 맛과 향이 일품이고요. 약간의 독성이 있어서 보통 데쳐서 된장이나 고추장으로 쌈을 싸 먹으면 맛이 좋고요. 또 깻잎처럼 장아찌로 해 먹어도 좋습니다. 쓴맛이 없고 입맛을 돋구어줍니다. 많은 양이 아니라면 생으로도 돼지고기를 먹을 때 쌈으로 싸 먹으면 향과 맛이 어우러져서 좋은 나물이고요. 약효도 있습니다. 이 박쥐나무는 한방에서 약재명을 백령수라고 합니다. 뿌리를 주 약재로 쓰고요. 연중 채취가 가능합니다. 맛은 맵고 성질은 따뜻합니다. 잎과 꽃도 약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주 약재인 뿌리를 한번 파보겠습니다. 네, 박쥐나무 뿌리를 캐봤습니다. 이 박쥐나무 특징은 뿌리에 이렇게 실뿌리가 있습니다. 이 실뿌리는 제거하고요. 이 원뿌리를 말려서 약재로 씁니다. 연중 수시로 끊어서 약재로 씁니다. 네, 이 약재는 몸에 침입해서 질병의 원인이 되는 풍사, 습사를 없애주는 작용이 탁월한 약재입니다. 풍을 제거함으로 풍에 의해 발생하는 반신불수, 사지마비를 예방 치료하고요. 손발이 얼음같이차고 전신이 뻣뻣해지는 증상을 치료합니다. 또한 풍사로 인한 통증을 가라앉히는 진통의 작용이 탁월합니다. 사지의 통증, 근육통, 신경통, 관절통, 류머티스 동통, 요통, 편두통에 효과가 있습니다. 이 박쥐나무는 통락의 작용으로 몸속의 경락을 잘 통하게 하고 혈액순환을 잘 되게 해서 몸속의 뭉친 피를 풀어줍니다. 네, 무릎 관절이 붓는 등 부종을 제거해주고요. 근육 이완과 마취 작용이 있습니다. 심부전 등 심장병의 치료 효과가 있고요. 심신이 세갈된 증상, 신경쇠약에도 효능이 있습니다. 또한 토혈을 멎게 하고 타박상, 유방의 옹종을 치료하고 학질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이 박쥐나무 뿌리를 술에 담가 복용하면 심장이 튼튼해지고요. 각종 통증을 완화시킵니다. 네, 이 뿌리를 건조해서 하루에 십 내지 십오 그램을 달여서 아침 저녁으로 복용하면 효과가 있고요. 임산부나 몸이 약한 사람은 복용하지 않습니다.
오늘 박쥐나무 백룡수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